안녕하세요. 태양광발전의 모든 것 우정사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태양전지의 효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홍보하는 내용들을 보면 많이들 얘기하는 게 우리는 효율을 좋은 제품을 사용합니다. 우리는 효율이 가장 좋은 제품들을 사용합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실질적으로 효율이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, 효율이 좋은 제품들을 사용하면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지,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효율이 좋은 제품이라는 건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개념은 아닙니다. 효율이라는 건, 태양전지의 효율이라는 건 면적당 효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효율이 좋은 제품이 더 많은 수익을 가져오는 건 아니죠. 태양전지의 효율 측정 조건을 보면 STC, Standard Test Condition이라고 하는데, STC 조건 하에서, 그러니까 온도도 적당한 25도의 온도에 1000이라는 빛에너지를 받았을 때 몇 프로를 전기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느냐를 계산한 것들이 변환 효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1001제곱미터의 면적에 1000와트라는 빛에너지를 내렸을 때 150와트의 출력을 낼 수 있는 제품이라면 15%의 효율을 낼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일반적으로 지금 같은 경우는 모듈 효율 19%, 20% 선이 나오고 있고, 셀 효율은 20% 이상이 나오고 있는데, 셀 효율이 21% 정도 나왔을 때 모듈로 변환을 하면 19%대 효율 정도가 나옵니다. 다시 제작을 하면서 손실률이 또 발생을 하기 때문이죠. 이래서 태양전지 효율이 좋아요, 효율 좋은 제품들이라 더 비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출력이 더 많이 나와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는 내용은 아닙니다. 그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? 예를 들어서 15% 효율의 제품에 15% 효율일 때 이만큼의 면적에서 100kW를 생산을 한다. 그러면 30% 효율이 된다면 2배겠죠. 2배의 효율이 제품이 되면 이렇게 반 정도의 면적에서도 100kW를 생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효율이 좁은 제품은 발전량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더 작은 면적에서 100kW를 설비를 할 수 있는 거죠. 이건 어디 효율이 좋은 제품들을 어디 써야 하는 거냐 하면, 건축물 옥상에 설비를 하는데 나는 1, 2kW라도 더 높은 효율의 제품을 사용해서 시설 용량을 1, 2kW라도 높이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효율이 좁은 제품들을 사용하는 거지, 가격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16.7%, 17.2% 요 정도 사용하는 거 가지고는 모듈 한두 장밖에 서너 장밖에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효율이 좋은 제품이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효율이 좋은 제품을 사셔야 되는 게 아니라 효율이 낮은 제품이라고 해서 발전량이 적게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거 정도는 개념을 확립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모듈 같은 경우는 단결정 모듈은 동그란 ingot을 뽑아 올려서 옆에를 잘라내고 모듈을 만드는 걸 단결정 모듈이고, 다결정 모듈은 여러 가지를 섞어서 네모나게 찍어내기 때문에 이렇게 네모난 판이 나오는 겁니다. 지금은 이제 고효율 제품들은 하프 셀이라고 해서 요 단결정을 반으로 잘라놓은 모양으로도 많이 나오는데요. 지금은 단결정이나 하프 셀 모듈들이 높은 효율들을 나타내지만 높은 효율들을 나타내는 것들이 더 많은 수익을 내는 건 아니다 정도는 개념을 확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효율이 좋다고 해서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, 이 정도는 간단한 개념을 확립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간단하게 효율 이야기, 모듈 태양전지에 대한 효율 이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남겨주세요.